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시농부 해맑음입니다. 한 개 찾았습니다. 우와, 따세요. 한 개네. 와, 굵다. 역시 지금 하나씩 보이는 게 굵네.
굵다.
밑에는 뭐야?
가지다.
가지가. 반갑다. 몇 분 만에 보여주니? 하나, 둘, 셋, 넷. 와, 네 개입니다. 네 개. 와, 이럴 수가. 둘, 오우. 자, 셋,
와따 크다.
넷. 와, 나만의 구강자리입니다. 나만의.
아, 이거 큰 거.
우와, 원래 들어서 가장 큰 거. 우와, 그것도 크다. 자, 나올 거는 이제 다 나왔다. 이야.
어?
이런 곳이 나만의 구황자리가 한 10군데만 있으면 진짜 푸짐하게 먹을 건데. 자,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해야 보이나? 이렇게 해야 보이나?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여 하나가 보이죠? 자, 하나. 자, 누가 몰라. 대박 났습니다. 대박. 여행 떠나기 전날 아쉬워서 왔습니다. 보이시나요? 또 무엇이 하나 보입니다. 볼록한, 볼록, 이렇게 산이 돼 있어, 산이. 응.
이거는 못 봤지?
와, 이거 산이네.
나 이거 봤다고. 뭐, 나오노?
어이씨.
아이 참네. 좀 이렇게 올라왔어요.
여기 따다먹을 거 없고 다 됐다.
이렇게. 오, 오,
어느 순간에 네가 전화 왔다.
뭐, 아,
아따 크다.
그냥 지나갈 뻔했잖아. 이야, 나만의 구황자리 진짜 이제 보네. 아이씨, 빨간 옷 그거 진짜 그거 진짜. 아따. 오, 이거 뭐예요 이거. 오, 지나갈 뻔했는데 다 폈는 것 같아. 와. 아이고, 좋아요. 그냥 지나갈 뻔했잖아. 이야, 나만의 구황자리 진짜 이제 보네. 아이씨, 빨간 옷 그거 진짜 그거 진짜. 아따. 어떻게 혼자만 나왔니?
와,
굵다, 엄청 굵다. 와,
와, 이거 턱의 급이다.
툭 에이크.
턱의.
팔하고 기대봐라. 진수 팔만 하다.
진짜 발보다 굵다. 와, 이 턱의 급. 아, 이거.